네, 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 문입니다. 네, 오늘 화요일 시장 마감했는데요. 오늘 시황 한번 읊어보고 매매 복귀해보고 오늘 종가 매매 한 거 한번 내역 봐보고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황을 한번 보면은 그 전날에 그 모더나 그 제약회사인가 미국에 이제 거기서 이제 새로운 그 치료 물질이 굉장히 효과가 좋다는 그런 뉴스로 그 나스닥 삼 퍼센트 상승하고 굉장히 미국장이 떡상을 해가지고 오늘 우리 장도 어 초반부터 이제 강세를 보여줄 줄 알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미국장 상승한 영향보다 좀 약간 좀 덜 상승하지 않았나. 초반에는 굉장히 장이 그 진입하기 어려울 정도로 상승하는 종목이 굉장히 적었거든요. 특히 마스크주나 뭐 진단키트주 이제 이런 그 코로나 관련주들은 다 일제히 하락이 나왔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 관련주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매매하기 까다로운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드, 코스닥 보시면은 코스닥은 오늘 육백구십육 포인트에서 마감했는데 어 이제 거의 이제 칠백 포인트 이제 바라보고 있죠. 이제 칠백 포인트 넘으면 또 어떤 또 흐름을 보여줄지. 네. 그리고 오늘, 오늘은 이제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굉장히 이제 강세였는데 오늘 이 퍼센트 상승해줬죠. 그래서 오늘 코스피 종목 특히 그 자동차 전기 업종들이 많이 상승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특히 삼성전자도 오늘도 그 개인이 빠지고 다 들어와 줬습니다. 뭐 기관, 외국인 계속, 기관은 어제보다 더 들어왔네요. 개인은 어제보다 더 빠지고 하면서 금융 투자도 더 들어오고, 네, 상, 삼성전자가 한 오만 오천 원 선까지는 쭉 올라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굉장한 상승 보여줬고, 네, 뭐 이렇게 오늘 장은 그랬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네, 오늘 매매 손익입니다. 오늘 마이너스 십육만 오천오백삼십오 원. 오늘 굉장히 실패한 장이고 아주 부끄러운 매매를 하였습니다. 저는 전업 트레이더가 돼야 되는데 이래가지고 먹고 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뭐 녹십자엠에스 어제 종가 매매, 오늘 종가 매매한 종목이 잘 안 돼가지고 망했어요. 종가 매매한 거 녹십자엠에스 <clears throat> 우선 일봉상 위치가 안 좋아서 이제 손절하면서 마이너스 십일만 원으로 시작하면서 이제 단타 치다가 뭐 주연테크로 삼천 원 벌어주다가 코스모 신소재 오늘 엠엘씨씨 쪽 그 삼화전기가 많이 올라주면서 코스모 신소재도 들어갔는데 아 얘는 안 올라줘서 손절했고, 뭐 대우부품 들어갔다가 뭐 또 물렸, 몰렸고요. 남선알미늄도 오늘 올라주길래 여기서 이만 오천 원 그 종가 매매 마이너스 십일만 원을 이제 열심히 이제 복구하려고 우선 마이너스로 시작하니까 굉장히 마음이 급해져 가지고 막 추격 매수하고 오늘 진짜 어, 매매 너무 못했습니다. 오늘은 따로 차트를 보지 않을게요. 다 추격 매수해가지고 물리고 손절하고, 아, 오늘 진짜 좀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선은 종가 매매한 종목을 한번 복기를 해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계획했던 것이 이제 육십 분 봉상으로 이렇게 지지 받아주고 여기 이십일선 부근에서 저는 이제 이렇게 상승해 줄 줄 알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이렇게 꺼져버리면은 뭐 어떡하라는 거죠, 이거. 그래서 참 이거 종가 매매 스타일을 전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 일봉상 이제 좀 하락을 계속 보여줄 것 같아서 저는 우선은 마이너스 십일만 원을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하였습니다. 아, 종가 매매를 좀 소액으로 했어야 되는데 무리하게 백만 원 들어가 버려가지고 어, 잘 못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종가 매매를 제가 이제 이 세-, 제가 생각한 이 육, 육십 분 봉의 그 이평선 터치하고 올라주는 이런 거를 생각했었는데 종가 매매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종가 매매 이제 사전적 의미를 봤는데 이제 그날 상승한 종목에 추가 상승 여력이 보이는 거를 노리는 거니까 이제, 어, 좀 윗꼬리를 달아주지 않고 많이 상승한 종목이 다음날 조금 더 상승폭을 보여주는 종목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지는 거 한 방에 급등하는 걸 노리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네트라는 종목, 어, 이거는 아마 그 공인인증서 관련 그 종목일 건데, 이제 요게 오늘 이십사 퍼센트 상승으로 이제 마감을 해줬는데, 어, 일봉상 보시면은 뭐 이제 그 전저점의 부근에서 이제 저항을 받긴 했는데 이제 오늘 많이 상승했으니까 내일도 이제 그 재료도 있고 하니까 조금 더 이제 상승해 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오늘 두 주, 이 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일을 계속 종가 매매 요거 이제 소액으로 해보면서 이제 연습을 계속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한네트 종목 들어가 봤고요. 네, 그래서 오늘 뭐 다른 복귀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종가 매매한 거 손절 치면서 그거 복구하려다가 망해버려가지고, 네, 오늘 마이너스 십육만 원 안타까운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네, 내일 수요일 장은 어, 좀 매매를 적게 하면서 좀 손실을 보지 않는 쪽으로 좀 집중하면서 조심스럽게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매매 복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네, 모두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일 매매 복귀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